오만의 탑 여기 2층에서 메이크업 방송 좀 해볼게요. <laughs> 자, 화면을 좀 키우고 지금 피부 톤도 지금 정리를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비비크림을 발라볼게요. 자, 비비크림은 손등에 <laughs> 조금만 짜줍니다. 조금만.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조금만 짜가지고 협찬 아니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퍼프를 찍어가지고 톡톡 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이제 하얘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하얘집니다.
자, 지금 가장 하얘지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찍어 바릅니다.
자, 이렇게 찍어 바릅니다. 반만 하라고요? <laughs> 이것 봐. <laughs> 아, 찰스님 잘못 들어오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조금 펴 바를 거예요. 이렇게 펴서 여기 얘네들이 이렇게 내 피부처럼 스며들 수 있게 톡톡톡톡 내 피부가 되어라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피부톤을 한 단계 밝혀줍니다. 이렇게 눈썹은 아이브로우, 저는 초코무스 색깔이에요. 자, 눈썹을 한번, 지금 눈썹이 없어요. 눈썹을 좀 그려줄게요. 눈썹을 이렇게 <laughs>
어제 자느라 반방송 못 봤는데 노크님이 눈썹 미션으로 가져가셨나요?
눈썹 미션 같은 소리 하네. 기다려봐봐. 아니야.
제가 제일 못 그리는 게 눈썹이거든요. 내가 눈썹을 제일 못 그려. 왜냐면 내가 그림을 잘 못 그리거든. 이 뒤에 이걸로 이렇게 펴발라줘야 돼요. 화면 보면서 해야 되는데 거울 보면서 해서 미안해요.
자, 눈썹은 어차피 앞머리 때문에 안 보이니까 조금만 그리고, 지금 너무 환자 같으니까 입술을 빨리 바르고 갈게요. 자, 입술은 요 빨간 색깔 한번 발라볼게요. 자, 조금 사람 같죠 이제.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를 조금 해볼게요. 아이섀도우는 무슨 색깔 해볼까요? 아, 네, 이 색깔로 하라고요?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 9번, 7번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7번 색깔로 여기 눈두덩이를 이렇게 발라주세요. <laughs> 요거를 7번 색깔은 여기 있는 7번 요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어서오세요. 눈 두덩이 요 위에다가 살짝만 얹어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해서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대요. 어때? 자연스럽지? 요쪽 왼쪽 눈에도 이렇게 조금 톡톡톡 이렇게 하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대요. <laughs> 자, 어때? 어때? 색깔이 좀 보이나요? 그 다음에 반짝이도 보이진 않겠지만 이거는 내 만족감을 위해서 8번 칸에 있는 이 반짝이를 한번 눈두덩이에다가 한번 얹어볼게요.
지금 눈이 반짝거리고 있어. 자, 이것도 여기다가 얹어볼게요. 눈이 지금 굉장히 지금 반짝거리거든요. 이제 제일 중요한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 아이라인은 정말 중요해요. 아이라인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너무 많이 중요해요. 조금 꼼꼼하게 채워야 되거든요. 잘 봐요. 여기를 꼼꼼하게. 이거는 생명, 맞아. 베니님 아주 정확해요. 이건 생명을 불어넣는 거라서 좀 신중하게 그려야 돼요. 잠깐만. 끝을 조금 이렇게 빼봤어. 자, 어때? 다르지? 좀 다르지? 자, 이번에는 이쪽도 해볼게요. 한 눈이랑 안 한 눈 차이가 있지? 지금 엄청 신중하게 여기 또 점막을 다 채워야 되거든요.
시봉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다정이 지금 마그네슘 부족한 거죠?
<laughs> 야, 니 때문에 여기 좀 삐뚤해졌다, 아이가. 어때, 어때, 어때? 좀 커졌지? 눈이 지금 강화됐어요. 어때요? 내 눈 강화 좀 잘 됐나? 자, 여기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눈 강화는 더 할 수 있어요. 자, 이걸로 속눈썹을 찝어볼게요. 이거 속눈썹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려요. 올라갔나? 그 다음에 마스카라 이제 바를게요. 자, 마스카라는 이렇게 사사사사 여기도 이렇게 사사사사 이렇게 올려줘. 그리고 내가 또 하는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때 누가 이 소리를 듣고 다정아 담배 피냐 이랬는데, 전 담배를 피는 게 아니라 속눈썹을 올릴 때 쓰는 라이터가 있어요. 자, 라이터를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지져요. 자, 이렇게 지져가지고 뜨거워진 이걸로 이렇게 속눈썹을 좀 이렇게 올려줘. 그러면은 잘 보이진 않겠지만 그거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려주면은 좀 더 눈매가 또렷해진단 말이지. 아, 됐다 됐다. 자, 마지막으로 금방 끝났어요. 화장 끝났어. 진짜 빨리 끝나지. 좀 중요한 작업인데, 데이트 있냐고요? 아니요, 저 데이트 없는데요. 자, 그 다음에 앞머리 고데기를 해줄게요. 앞머리가 지금 좀 엉망이잖아. 내가 이마가 좀 넓어가지고 늦게 접속한 걸 화장 컨텐츠로. 절대 제가 그 방송을 5시에 키기로 했는데 늦게